어, 제가 재작년까지 그 서울에 있는 영락교회에서 전임 전도사로 섬길 때부터 당시 제가 섬기던 우리 교구 권사님들의 기도 제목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고 하니, 우리 전도사님 임지를 다른 곳으로 옮기시기 전까지 꼭 아이가 태어나서 우리가 안아볼 수 있도록 출생의 축복을 허락해 주세요. 예, 이런 기도의 제목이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우리 권사님들의 기도가 약해서 그랬는지 <laughs> 아니면 기도를 정말 세게 해주셨는데 정작 당사자인 제가, 제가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를 안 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은 여하튼 아직까지는 아기가 없는 상태입니다. 네, 이 말씀 드리면 또 이제부터 기도하실 분들이 <laughs> 생길 것 같아서 네, 저도 이제부터는 기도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록 아이는 없지만은 저와 그리고 아내 모두 만약에 우리 아이가 태어나면은 그 아이를 어떻게 양육하고 또 가르칠까 온갖 상상의 나래를 펼치면서 이야기를 나눕니다. 뭐 정작 태어나면은 그런 여유도 부릴 새 없이 바쁘게 아이 키울 거면서 여하튼 없으니까 일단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아내는 아이에게 좀 칭찬해주고 뭐든지 잘해주고 싶은 반면에 저는 고쳐야 될 것은 고쳐야 되는 식으로 좀 엄격하게 기르고자 하는 마음이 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이를 어떻게 키우면 좋을까요? 자고로 아이는 무조건 잘 대해주는 게 좋습니까? 아니면 아이는 좀 엄격하게 키우는 맛이 있어야 됩니까? 엄격하게 <laughs> 키워야 됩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잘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아이를 키우는데 무엇이 중요합니까? 사실 둘 다 중요합니다. 꾸중만 듣고 자란 아이는 자존감이 낮아지고 동기부여가 되지 않는 부작용이 생깁니다. 그러나 꾸중 없이 칭찬만 듣고 자란 아이 또한 부작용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 싫은 소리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으니 자만하게 되고요. 자기의 실패와 한계를 좀처럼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이 또한 성장의 길을 막아버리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신앙의 성장에도 비슷하게 작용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아무 문제 없이 그저 평탄하게 칭찬만 듣는 것 같은 상태라면은 그것은 정말 내 신앙에 아무 문제가 없어서가 아니라 사실 내 신앙에 성장할 기회를 놓친 채 그저 정체되어 있는 것은 아닌지를 돌이켜 봐야 합니다. 반대로요, 내 신앙생활이 각종 문제와 고난으로 인해서 요동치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그것이 곧 신앙의 실패나 걸림돌이 아니라 오히려 신앙의 성장이 이루어지는 성장통일 수 있음을 돌이켜 봐야 됩니다.
오늘 함께 읽은 히브리서 말씀은 고난과 징계 그리고 연단에 대해서 우리에게 중요한 통찰을 줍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십일 절 말씀에 나오는 이 징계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징계는 헬라어 파이데이아를 번역한 말입니다. 어, 우리가 이 징계라는 단어를 들으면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내가 뭔가 큰 잘못을 저질러서 그것 때문에 벌을 받는다라는 그런 생각이 먼저 듭니다. 나 오늘 회사에서 징계 먹었어. 저 공무원이 중징계를 받았대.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아무리 봐도 좀 부정적인 그런 뉘앙스가 좀 가득한 그런 단어이죠. 여러분, 그러나 징계하다라고 번역된 단어 파이데이아는 이 뭔가 잘못을 저질러서 거기에 대한 벌을 받는다라기보다는 가정교육, 훈육의 의미가 강합니다. 헬라어 사전에서는 이 파이데이아의 뜻을 적절한 처신과 행동의 규칙에 따라 누군가를 훈련하고 훈육하는 일이라고 정의합니다. 우리가 보통 아이들을 훈육할 때 어떻습니까? 칭찬과 상만 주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꾸지람과 엇나간 행동에 대한 벌을 함께 동원하죠. 벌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무엇에 초점이 있는 것입니까? 가르치고 훈련하기 위한 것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이 징계는 잘못을 저지른 죄인에게 하는 것이지만은 훈육은 누구에게 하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자녀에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중 마주하게 되는 고난과 역경은요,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벌도 아니고 어쩌다가 재수없이 얻어걸린 불행도 아니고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 다듬어져 가고 있다는 증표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띄워주시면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인데요. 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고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는 아들이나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아멘. 여러분, 우리가 받는 훈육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나타내 줍니다. 신약 성경이 쓰여졌을 당시 이 로마 시대의 아들은요, 단순히 아버지의 이쁨을 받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중에 커서 아버지의 유업을 상속받을 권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이 당시 노예들을 시켜서 아들의 가정교사를 삼, 삼으면서 자신의 정당한 상속자가 될 수 있도록 훈련과 훈육을 시켰습니다. 그러한 훈육이 필요 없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상속자가 아니라 사생자일 뿐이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팔 절에서는 그것을 이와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팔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여 친아들이 아니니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도 소중한 자녀이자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이어받을 정당한 상속자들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여전히 연약하고 여전히 부족한 자녀들입니다. 너무나 소중하지만 또 너무나도 연약하기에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자신과 상관이 없는 사생자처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오늘도 더 단단하게, 더 강하게 연단시키길 원하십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바로 고난과 역경이라는 도구를 통해 각자의 삶의 자리에 놓여진 광야길을 통해서 그렇게 연단시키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도 여전히 내 삶에 고난과 역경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구약에 보면은 홍해를 건너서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 구원받은 이후에 뭔가 살림살이가 나아지거나 꽃길을 걷게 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전보다 더 척박한 광야로 들어서야만 했었죠. 그러나 그분의 자녀로서 우리는 이 고난과 역경이 나를 둘러싼 척박한 광야가 나를 죽이고 망하게 하려는 방해물이 아니라 바로 우리를 그분의 자녀답게 만들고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연단의 과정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고난이 애초에 없었으면 더 좋았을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에게 있어 도리어 유익이 되는 것으로 바뀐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속 아버지는요, 자녀를 위해서 무엇을 해줘야 되는지 모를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진정으로 유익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십니다. 실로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는 믿음, 히브리서에서 말하는 세상을 이기는 믿음은 말이나 생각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고난과 역경을 통해서야만 자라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은요, 때가 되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너무나도 다르고 거룩함과는 거리가 먼 죄인이기 때문에 뼈를 깎고 체질을 바꾸는 노력과 연단의 과정이 있어야만 그것이 가능하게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새 생명을 입고서 다시 태어나는 것이지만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새 생명에 걸맞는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는 연단과 훈육을 통해 자라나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다시 태어나야 가능한 것이지만 동시에 다시 빚어지고 만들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을 마지막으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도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그분의 자녀가 된 이들에게는 그 고난이 그저 고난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그 고난이 나를 연단시켜서 마침내 내가 이전에는 바랄 수 없었던 의와 평강의 열매를 비로소 맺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 열매는 아무 일도 없었던 평온한 나무에서 자라나는 것이 아닙니다. 상처를 통해 이전에 낡은 조직이 벗겨지고 새 가지가 돋아난 생명력이 있는 자리에서 그 열매가 비로소 맺히게 됩니다. 실로 고난을 포함하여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 삶을 살아가시는 잠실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